한 주간의 아이티 이슈를 점검해 드립니다. 아이티 이슈 위클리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입니다. 네, 아, 정말 미래, 미래 시대가 열릴 줄 알았던 이천이십 년이 드디어 <laughs> 왔습니다. 네, 뭐 하늘에 우주선도 날아다니고 막 뭐, 뭐 그럴 줄 알았는데, 하여튼 아, 달나라로 수학여행도 가고 뭐 이럴 줄 알았는데, 예, 그런 시대는 아니지만 어쨌든, 네, 에이아이가, 예, 화두에 떠오른 그런 이천이십 년이 드디어 열렸습니다. 아, 이천이십 년에 첫 방송을 하면서 울-, 우선 그 새해 인사부터 드려야겠죠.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 늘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일마다 번창하시길, 예, 기원하겠습니다. 어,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어, 뭐 이 저 대문 사진이 바뀌었구나 이렇게 느끼실 텐데요. 네, 이번에 저 프로필 사진을 좀 새로 제가, 아, 찍게 돼서 예, 살짝 한번 바꿔봤습니다. 네, 이게 정면샷을 보시면, 예, 이렇게 생긴, 예, 사람이니까 <laughs> 예, 상상하시면서 이렇게 방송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얼굴 없는 방송을, 예, 올해까지는 계속 유지하지 않을까 싶고요. 자, 아무튼, 아, 오늘 방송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스타트업 전문 컨설팅사 디토파트너스 그룹의 최유환입니다. 자, 오늘 세 가지 이슈를 준비했는데 이슈에 들어가기 앞서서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어, 그러니까 지금부터죠. 네, 지금부터 아이티 이슈 위클리를 다양한 내용과 다양한 채널로, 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어, 하나씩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제가 지금 주간 방송으로 유튜브를 바꾸고 나서 아, 그날그날의 이슈도 좀 점검해 주세요 하는 그런 니즈들이 꽤 있으셨어요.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기로 했느냐. 아, 그날그날의 이슈는, 아, 페이스북 페이지, 디토 파트너스 그룹의 페이스북 페이지를, 어, 구독하시면, 팔로우하시면, 그러니까 뭐 좋아요를 누르시면 돼요. 쉽게 말하면 페이스북에서 디토 파트너스 그룹을 검색하신 후에 그 페이지가 나오면 그 페이지를, 예, 좋아요 꼭 한번 누르시면, 그러면 이제 여러분의 페이스북, 어, 타임라인에 에, 제가 그날 그날 보면서 어, 이건 좀 중요하다, 어, 이건 좀 재밌다, 어, 이거는 좀 뭐, 뭐, 이 뭐 황당한데? 뭐 이런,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그때그때 제가 저의 인사이트를 가미해서, 어, 올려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페이스북 페이지를, 에, 팔로우 하시면, 에, 그런 내용들을 이제 꾸준히 매일매일 만나실 수가 있고요. 자, 주간 단위의 영상, 예, 아이티 이슈 위클리 영상, 이건 당연히 지금처럼 유튜브를, 예, 계속 봐주시면 됩니다. 구독해 주시고 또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제가 올릴 때마다, 예, 그때그때 만나실 수 있고요. 자, 음성으로만 난 듣고 싶다. 뭐, 어, 난 주로 출퇴근할 때 운전하거나, 아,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이거를 본다. 근데 영상을 뭐 팔도 아프다, 영상을 보려니. 자, 그런 분들은 이어폰만 딱 꽂으시고, 예, 혹은 뭐 스피커를 통해서, 어, 듣고 싶으시죠? 예, 그래서 제가, 어, 일월부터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애플 팟캐스트와 그리고 네이버 오디오클립 그리고 팟빵에서 만나실 수 있도록 채널을 다 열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예, 이제부터는 그냥 팟캐스트로 즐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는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아이티 이슈 위클리를 만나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 오늘 세 가지 이슈가 있는데 첫 번째 이슈는, 어, 미국에서, 정확하게는 미국의 캘리포니아에서, 어, gig economy의 노동자들을 보호하는 법안이 발효가 됐고요. 어, 우버 등 여러 업체들이 반발을 하고 있다, 이런 소식입니다. 어, 캘리포니아에서는 이제, 예, 플랫폼 기업의 노동자들을 계약직이 아니라, 예, 정식 회사 직원으로 대우하라, 이런 법안이 일월 일일자로 아, 발효가 됐습니다. 캘리포니아 주는 뭐 아시는 분들 아시지만 미국에서도 어쨌든 상당히 영향력이 큰 주죠. 어, 이 주에서 이런 법안이 발효가 정식으로 됐다는 것은 아, 전체적인 미국 사회에 아마 영향을 곧, 예, 줄 것으로, 어, 보입니다. 자, 플랫폼 기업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금전적으로 적지 않은 타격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왜냐하면 기존에 그냥 비정규직이나 뭐 혹은 일용직 뭐 이런 형태, 혹은 심지어는 독립적인 어떤 사업자로서, 어, 그렇게 취급을 했던 뭐 기사나 배달원 이런 분들을 이제부터는 정식 직원으로 취급해야 되기 때문에 뭐 초과 근무에 대한 수당이라든지 뭐 복리후생이라든지 이런 것들 법적으로 정해진 것들은, 어, 무조건 이제 다 챙겨줘야 되는 상황이 된 것이죠. 자, 그럼 그런 혜택을 챙긴다는 것은 결국 뭡니까? 예, 결-, 결국은 이제 돈이죠. 비용이죠. 그래서 이제 재정적으로 큰 부담이 될 것 같다라는, 어, 추측이 당연히 가능합니다. 어, 우버, 또 배달업체 포스트메이츠, 뭐 또 트럭 업계 등등이 위헌 소송을 제기할, 어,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업계의 주장은 일단 그렇습니다. 뭐 비용의 부담 이런 것들을 뭐 직접적으로 당연히 뭐, 어, 그 뭐 소송의 뭐 이 소재로 삼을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gig economy 노동자들을 구분짓는 그 기준이, 그러니까 정의가 아, 명쾌하지 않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한번 이걸 다뤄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대략, 대략 뭐 질문 리스트가 뭐 이런 식이에요. 뭐 몇 시간 일하느냐, 그 시간이 일정하냐, 뭐 회사의 뭐, 뭐 실적을 보고하느냐, 회사의 명령을 받느냐, 뭐 등등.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정규 직원과 같은 성격의 일이냐 아니냐, 이거를 이제 구분짓는, 아, 뭐 그런, 그런 질문들이죠. 근데 이제 그런 질문들이 아무래도, 어, 조금은 자의적으로 해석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 이 업계에서는 이게 이제 명쾌하지 않다. 어, 그리고 또 이제 심지어는 사실은 이제 우버는, 어, 자신들의 그런 그 기사들은 사실은 노동자로 볼 수 없다, 뭐 이런, 이런 것들도 막, 어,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어, 당시에도 이제 알려져 있었죠.
어, 그런데 실제로 그 이 기사상에서만 보면 제가 이 법안을 다 뭐 이 영어를 다 해석해 본 게 아니라서 좀 그렇긴 한데, 어, 기사를 보면 이제 이런 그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유를 배달하는 트럭 기사는 이 법안의 영향을 받지 않는데 또 주스 배달 기사는 또 영향을 받는다. 뭐 이런 <laughs> 상황이라고 해요. 어, 그래서 이제 이게 과연 어떤 기준에서 이렇게 됐을까 싶은데, 이제 그만큼 어떻게 보면 어, 이 노동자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기준 자체가 굉장히 이제 모호하다, 이렇게, 에, 이런 부분들을 아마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내용을 쓴 것 같습니다. 자, 어쨌거나 그러다 보니 이제 흑자 전환을 약속한, 예, 그리고 뭐 일, 이 년 내에 흑자 전환할게요, 막 이렇게 이제 얘기했던 업체들, 그리고 혹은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는 그런 업체들 입장에서는 아, 굉장히 이제 악영향이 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어, 제가 여기 써놓진 않았습니다만, 어, 늘 그렇듯이 미국의 이런 흐름은 한국에도 영향을, 예, 곧 미치죠. 예, 그러면 과연 이제 한국에서는, 어, 공유경제에 종사하는 그런 근로자들을 과연 어떤 식으로 바라볼 것이냐, 어떤 식으로, 어, 이, 저 어떤 혜택을 줘야 되느냐, 어디까지 보호를 해줘야 되느냐, 이런 부분들이 뭐 아마 이제 조만간, 예, 큰 어떤 그 이슈로 불거질 가능성이, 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예, 이 이슈가 단순히 미국의, 예, 바다 건너 먼 나라의 이슈가 아닌 것이죠. 자, 우리나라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 소송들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한번 계속, 계속해서, 어, 지켜봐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는, 어, 적자 상황에 성장만 하는 스타트업들, 아, 이제는 투자자들이 외면한다, 이런 소식입니다. 이것도 역시 미국 얘기인데요. 어, 월스트리트저널이 십이월 이십칠일에 에, 냈던 기사에 따르면, 자, 수익이 없이, 어, 고객 유치에만 초점을 그런, 어, 맞추는 그런 스타트업들은, 자, 이제는 투자사, 투자자들이 더 이상 선호하지 않는다라는 식의, 어, 어, 기사를 냈습니다. 사실 이제까지 투자를 유치해서 고객 유치만을 위해서 포커스를 하고 그런 이제, 어, 유치의 보조금, 그러니까 마케팅 비용이죠. 마케팅 비용에 막 쏟아부었던 이런 전략은 사실 지난 십여 년간에 빠르게 확산해 왔었고 상당 부분 성공의 방정식으로, 어, 여겨졌었죠. 그래서 사실은 그 유니콘이 될 만한 기업들의 이 거대 자금을 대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투자자들도 뭐 앞다퉈서 막 돈을 막 꽂았던 그런 행태들이 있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는 사실은 이제, 어, 소프트뱅크의 비전 펀드가 이제 그렇게 운영이 또 되었었죠. 뭐 결국은 제가 여기에 이제 그 명시적으로 쓰진 않았습니다만, 어, 결국은 사실은 이 기사의, 에, 논점은, 어, 실은 그 배경에 사실은 이제 비전 펀드의 실패에 대한 분위기, 또 비전 펀드에 대한 비난론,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종합적으로, 어, 정리돼서 쓰여진 기사가 아니겠냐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어요. 자, 어쨌든 좀 더 이어가면, 자, 그렇게 하여튼 그 투자자들이 그래서 이제 그, 어, 이렇게 그, 그 유, 고객을 유치하면서 성장을 쭉쭉 이뤄낸 그런 이제 유니콘이 될 만한 기업들에 예, 앞다퉈서 투자를 해왔는데, 그런데 이제 최근에 몇몇 회사들이 예, 참담한 성적표를 보여주다 보니 예, 분위기가 예, 급 반전되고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결국 투자자들과 이사회 멤버들이 자, 이런 회사들에게 이제 수익을 내라 하고 그런 사업 모델을 만들어라 이러면서 이제 예, 압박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은 얘기를 하고 있고요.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 기사 내에서 언급했던 대표적인 회사들은 뭐 승차 공유 분야에서는 뭐 우버와 아, 리프트, 그리고 이제 커머스 쪽에서는 뭐 브랜들리스, 그리고 아, 배달 분야에서는 뭐 포스트메이츠, 그리고 뭐 공유 오피스에서는 뭐 위워크, 이런 회사들이죠. 우버와 포스트메이츠는 앞서 있었던 소식에 이어서 여기서도 또 언급이 예, 되는군요. 자, 어쨌든 자, 이 뭐 이 내용 자체는 사실 뭐 저는 이제 상당 부분 공감은 됩니다. 예, 실제로 저도 업계에 있기 때문에 예, 최근에는 투자자들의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어요. 사실은 한국에서도 그렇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아, 그래도 미국은 조금 더 이런 부분의 분위기가 아직까지 좀 탄탄하게 이어가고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예, 월스트리트 저널의 그, 그, 이 보도로, 보도를 그대로 믿자면, 예, 이 보도가 맞다라는 전제하에서 보면, 야, 미국도 이제 분위기가 바뀌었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자, 과연 이런 전략이, 그러니까 즉 이제 투자금이 있으면 일단, 어, 수익보다는 성장에 신경 쓰자 하면서 돈을 쏟아붓는 이런 전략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우리나라로 보자면 뭐 쉽게 말하면 뭐 쿠팡이나 토스 같은 것들이 그런 전략하에서 탄생을 한 그런 기업들이죠. 그리고 사실 뭐 과거에 보자면 네이버나 카카오도 그렇게 성장을 했던 기업이 틀림이 없고요. 자, 그래서 과연 이것을 그냥 단순히 무모한 비용의 낭비냐 이렇게 봐야 되느냐, 아니면 에, 플랫폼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게 필연적인 전략이다 이렇게 봐야 되느냐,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여전히 논란이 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다만 이제 투자자들이 최근에 그러니까 너무 갔던 거죠. 예, 너무 이제 플랫폼 기업들이 성공하는 사례들을 몇 개 보다 보니까 어, 이게 플랫폼이 될 것 같네 싶으면 사실은 뭐 너무 과도하게 사실은 투자를 했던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그게 좀 문제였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약간 정반합처럼 한쪽으로 흘렀던 방향이 지금 또 반대 방향으로 확 이제 쏠리면서 흘러가는 그런 느낌인데, 자, 어쨌거나 어, 뭐 이게 뭐 그게 막 맞다 틀리다 투자자들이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게 뭐 맞네 틀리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사실 하나도 중요하지가 않잖아요. 그죠? 아, 어쨌든 뭐 돈 가진 사람들이 뭐 그렇게 흘러간다는 이유 어떻게 하겠습니까? 특히 이제 예, 저처럼 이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어, 투자자들의 분위기 흐름 이게 뭐 맞다 틀리다를 논하는 거는 뭐 별로 중요한 것 같지 않고요. 어쨌거나 중요한 건 그들의 분위기가 이렇다 이런 거죠. 그래서 그걸 전해드리기 위해서 사실은 아, 이 꼭지를 뽑아봤는데, 예, 뭐 말씀드린 대로 하여튼 중요한 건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중요, 어, 분위기가 한번 또 이렇게 흘러가다 보면 사실은 또 많은 투자자들이 그 이후에, 그죠? 어, 그 뭐, 뭐랄까요? 대다수의 투자자들이 또 이런 분위기에 이제 또 이제 휩쓸려 가죠. 그래서 뭐 한때는 사실은 거의 뭐 묻지마 투자 비슷하게 막 가다가 또 이제는 사실은 아, 그렇게 또 절대 안 하는 또 그런 시대가 또 갑자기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혹시 플랫폼 비즈니스를 하고 계시거나, 예, 고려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예, 이게 좀, 어, 정말, 예, 어느 정도는 그래도 이제 이 사업 모델을 좀 준비하시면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다고 해서 갑자기 모든 투자자들이 아, 돈 뭐 당장에 뭐 이, 뭐 이, 이어 원부터 일 년 차부터 예, 돈 못 벌면 뭐 아이 됐어요 가세요 막 이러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 얘기하는 분위기라는 것은 결국은 이제 합당한, 예, 합리적인, 예, 사업 모델이 명확하게 좀 어, 준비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제 그런 차이라고 생각하고요. 뭐 투자자분들도 사실 바보가 아닌데 이제 플랫폼 기업이 성장을 하려면 초기에 어느 정도의 예, 그런 이제 마케팅 투자는 필요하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아마 부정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다만 이제 예전처럼 야, 뭐 일단 사람만 모아, 사람만 모으면 뭐든 돼라는 그런 정도까지의, 그죠? 예, 묻지마 투자의 성향은 아니지 않을까. 이제 저는 그렇게 해석을 좀 하고 싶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플랫폼 비즈니스를 기획하고 계시거나 이제 하고 계시는 분들은 예, 조금 더, 예, 좀 합리적인 또 합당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누구라도 이해가 가는, 어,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돈을 벌면, 어, 그렇지, 그건 말 되네. 예, 그런 정도의 예, 사업 모델은 반드시 준비를 해 놓으시는 게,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국내 이슈인데요. 어, 국내 여야가, 아, 실검 조작 방지 의무화를 법안으로 한 것에 대해서 합의를 했더니 이제 업계에서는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죠. 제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써놨는데 이게 이제, 어, 실검, 실검 조작을 방지하는 의무화 법의 내용인데요. 어, 첫 번째, 이용자에게 매크로를 활용한 포-, 포탈의 실검 조작 금지를 의무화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포탈에는 조작이 안 되도록 기술적 관리적 조치 의무를 부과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누구든지, 뭐 내부인이든 외부인이든 누구든지 포탈의 서비스를 조작하지 못하게 했고, 네 번째, 이용자든 외부인이든, 예, 포탈 서비스를 만약에 조작한다 그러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했습니다. 이 네 가지가 이제 핵심적인 사항인데요. 자, 여기서 쟁점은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일단 첫 번째, 어, 입법부의 입장은 이래요. 포탈에 대한 이런 네 가지 의무사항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포탈에 대한 어떤 처벌 조항이 있는 건 아니다. 근데 뭘 그렇게, 어, 반발을 하느냐. 뭐 결국은 이제 어뷰즈를 막기 위한 것인데, 어, 무슨 말이냐면 abuse를 막기 위함이지 포탈을 처벌하기 위함이 아닌데 뭐 왜들 그래요? 라는 얘기고, 그러나 이제 포탈 측의 입장에서는 뭐 이제 인터넷 업계 측의 입장에서는 아 이거 이 사적 기업의 사적인 서비스에 대해서 이게 너무 과도하게 어, 개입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입장을 내고 있는 것이고요. 자, 두 번째 쟁점은 뭐냐? 어, 입법부 입장이 이렇습니다. 이게 뭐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과는 무관하다. 말 그대로 abuse, 그러니까 잘못된, 어, 사용, 잘못된 이용에 대해서 막고자 하는 것이지 이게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업계에서는 아 그렇지 않다. 이런 조항들이 이제 생기게 되면 결국은 업체 입장에서는 사전 검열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감시 의무라는 것들이 부과된 상황이니 결국 이제 감시도 할 수밖에 없고 이런 거 아니겠냐, 뭐 이런 얘기인데요. 어, 이거 제가 이제 쭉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결국은 이게 근본적으로 특히 이제 이 번 사항인데요. 이게 화면을 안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포탈에는 조작이 되지 않도록 기술적 관리적 조치 의무를 부과했다는 요 조항이 아마 이제 그 업계 입장에서는 부담으로 작용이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포, 포탈 입장에서 조작이 되지 않도록 기술적, 뭐 기술적까지는 그렇다 쳐요. 근데 관리적 조치 의무, 이게 좀 애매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 말은 쉬운데 조작이 안 되도록 관리적 조치를 해라 이러면 아까 이제 업계 주장처럼 그럼 뭐 꾸준하게 뭐 아예 다 뭐 전수조사하고 모니터링하고, 또 예를 들면 이게 과연 조작이 된 건지 안 된 건지 막 판단도 해야 되잖아요. 그죠? 뭐 갑자기 뭐 누구 이름이 실검으로 쫙 올라갔는데 이게 진짜 조작인지 <laughs> 아닌 건지 그걸 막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게 판단하기 참 어렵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 결국은 포탈이 이걸 어떻게 판단해? 라는 부분이 근본적인 이 이슈의 핵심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예, 들었어요. 사실은 그것에 대해서 어, 이 조작에 대한 판단 여부를 포탈이 뭐 자유롭고 굉장히 자신 있게 할 수 있다면 사실 일, 이, 삼, 사의 어떤 그런 의무가 부과되더라도 뭐 부담이 없겠죠. 자, 그러나 이런 부분들이 되게 애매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제가 뭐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잠깐 이제 글을 올렸었는데, 자, 결국은 포탈 입장에서는 사실은 뭐 관리적 조치 이런 의무보다는 그냥 신고에 대한 의무 정도? 예, 뭐 의심이 되면 신고를 한다든지 뭐 이런 정도의 의무를 주는 게 맞는데, 이게 이제 관리를 제대로 해라라는 식으로 이제 여겨지니까 이게 좀 문제가 되는 것이죠. 자, 결국은 이제 취지는 좋지만, 좋지만 이제 쟁점이 많아 보이기 때문에 여전히 보완이 좀 필요한 사항으로, 어, 보이게 됩니다. 아직까지 뭐 법안이 통과가 된 건 아니니까 앞으로 이 논의도 어떻게 진행되는지 제가 지켜보면서, 어, 계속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유튜브와 말씀드린 대로 유튜브, 페이스북, 그리고 애플팟캐스트, 오디오클립, 팟빵, 아, 이제 채널이 엄청 늘어났죠? 네, 원하시는 곳에서 예, 디토 파트너스 그룹을 검색해 보십시오. 또 구독해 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아이티를 위해서 이천이십 년도 힘차게 예, 뛰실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예, 저는 다음 주에 예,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